발상 <clears throat> 체질로 전환하는 공식 5장에서 센스를 닦고 조이고 기름칠하라. 발상력의 힘은 능력이 아닌 자세다. 풍부한 발상력을 갖는 유일한 방법은 발상력을 풍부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 자세만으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상태이면서 자세인 발상력은 발상체질이라는 표현이 더 맞는 듯하다. 운동이나 식생활 등의 평소에 습관으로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발상체질도 바꿀 수가 있다. 발상력을 죽이는 가장 큰 원인은 아무 생각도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스스로 믿는 것이다. 이 생각이 당신의 머리에 제동을 건다. 그래서 뇌의 엔진을 작동시키려고 의도적으로 발상의 자세를 취해야 당신의 뇌가 움직인다. 혹시 그래도 연구하려면 어느 정도 센스가 필요하지 않나요? <clears throat> 그렇게 묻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 또는 뭐야? 결국에는 센스가 있어야 한다는 뜻이잖아. 라고 반문한 사람도 있다. 그러나 모두 참아주길 바란다. 센스는 기를 수 있는 것이고 발상의 회로는 기획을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센스를 기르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쿠마몬을 만든 아트 디렉터 마즈노 마나부는 저서 센스의 재발견에서 센스란 수치화할 수 없는 사상을 최적화하는 것, 그리고 지식을 토대로 예측하는 것이라고 했다. 패션 분야에서도 센스 있는 스타일은 수치화할 수가 없다. 그러나 과거 컬렉션이나 패션의 전체적인 흐름을 공부하면 앞으로 어떤 아이템이나 스타일이 유행할 것인지 예측할 수가 있다. 센스를 갈고 닦는다는 말은 <clears throat> 결국 과거를 배우는 일이다. 누구나 신입 시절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다. 이 점을 인정하고 의식하면서 일해야 한다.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것을 배우면 자연스럽게 센스도 좋아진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기 능력의 한계를 깨닫는다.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자랑할 만큼은 아니다 라고 스스로 느끼며 센스를 기르려 노력하다가 발전하지 못하는 자신의 능력 수준을 깨닫고 실망한다. 많은 사람이 이 벽에 부딪혀서 자기에게 자기 센스가 없는 사람이야라고 스스로 낙인을 찍는다. <clears throat> 광고 대리점에 입사하고 얼마 전에 안에서 크리에이티브 테스트에 불합격했을 때에 당시 내게 센스 없는 사람이라고 꼬리표를 붙어 다닌 것 같았다. 그러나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 당시에는 아직 센스가 부족할 수밖에 없었고 센스를 기르는 노력도 부족했다. 이제 막 입사한 신입이니 경험 부족으로 센스가 없는 것도 당연했다. 덕분에 그 상황을 빨리 모면하고자 아이디어 내기와 기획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했다. 그리고 그것을 시스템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했다. 그렇게 해서 센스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향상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다. 센스는 노력할 때 할수록 빛이 난다.
새로운 것을 일부러 찾기. 오늘날은 참신함을 오래 유지하기 어려운 시대다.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가 나오니까 오히려 늘 새로워지는 게 이상하다. 내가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기술의 진화로 나에게 맞는 것을 추천받지만은 나에게 맞는 것을 배제하는 시스템이 매일 강화되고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 손에 쥔 스마트폰은 자신에게 꼭 들어맞는 맞춤형 정보로 되어 있다. 알고리즘으로 추천되는 상품은 자신이 원하는 상품들로 가득하다. 넷플릭스에서는 영화나 드라마의 타이틀마다 10에서 15개의 썸네일이 과거 시청 동향 <clears throat> 데이터에 맞춰서 나오도록 설정되어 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취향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 요컨대 앞으로 더욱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만나는 일이 어려워질 것이다. 좋아하는 것만을 소비하는 생활은 편리하고 재미있다. 나에게 익숙하고 좋은 것, 나에게 어울릴 법한 것만이 자동으로 제공되니 <clears throat> 지나칠 수가 없다. 그러나 이 중에서 얼마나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을까? 주체적이고 적극적으로 참신함을 유지하려 노력해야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매몰되는 상황을 피할 수 있다. 취향이 아닌 다른 것을 평소 생활에서 어떻게 수용해야 하는지 새로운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을 일부러라도 만들어 연구해야 한다. 이에 내가 실천을 한 가장 방법 중에서 효과가 있는 세 가지를 소개하겠다. 다양한 커뮤니티의 상황과 역할을 바꿔서 참여하기. 우리는 같은 장소와 <clears throat> 상황이 있으면 여러 가지로 고정화된다. 가족, 동료, 친구 같은 존재는 나와 가까운 성향의 사람으로 구성이 된다. 인간관계를 비롯해서 얻는 정보와 요구되는 역할도 고정적이라 필요한 기술도 한정된다. 그러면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그 역할을 쉽게 할 수 있다. 이때 추천하는 방법은 다양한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다른 역할과 상황을 경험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얻는 정보와 기술도 크게 달라진다. 내 경우에 <clears throat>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일 외에도 부끄러움 연구가로 집필 활동을 하며 온라인 살롱 치부를 운영한다. 평소에 만날 일이 없는 다른 직종 또는 다른 세대와 매달 교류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최근에는 대학생의 주청이 스마트폰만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동영상 모임에도 들어갔다. 영상 분야의 프로인 나보다 오히려 대학생들이 스마트폰 하나로 100개나 재미있는 영상을 만든다. 매번 그들에게 많은 것을 배운다. 이렇게 새로운 면을 늘려가다 보면 나를 발전시킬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친구에게 추천받기. 개인 맞춤형 추천은 스마트폰에서 얻는 정보로도 충분하다. 그러므로 당신의 취향을 신경 쓰지 않고 추천하는 사람을 찾아보자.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 등 한 분야를 잘 아는 사람을 정보 스스로 알아두면 새로운 나를 찾는 데 도움이 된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추천받은 책이나 만화를 반드시 꼭 사는 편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눈앞에 자기가 추천한 것을 사면 알려준 사람도 기분이 좋다. 그러면 또 새로운 것을 추천해준다. 이러듯이 타인이 소개한 것은 내가 고르지 않는 것과 만날 좋은 기회이다. 나를 표현하기. <clears throat> 인풋만 해서는 큰 의미가 없다. 아웃풋이 없으면 인풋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매일 마주하는 수많은 정보는 샤워 물질처럼 당신의 뇌에서 그냥 흘러간다. 아웃풋을 해야 비로소 머릿속이 정리되고 다른 정보와 통합되어서 체계화된다. 이 과정을 거쳐야 정보가 내 안에 자리 잡는다. 아웃풋하는 방법은 무엇이든지 상관없지만은 트위터에 글을 쓰는 방법을 추천하고 싶다. 메모도 할 수 있고 기록용으로도 할 수 있고 나는 매일 아침에 30분 정도 온라인 영어 회화를 수정하고 수강하고 있다. 전 세계 사람과 그날 아침 대화하며 새롭게 알게 된 것을 트위터에 올린다. 팔로워는 상관없다. 나 자신을 위해서 글을 쓰자. 다양한 것이 자동으로 추천되는 세상이다. 그러므로 더 주체적으로 자신의 참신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자기 자신을 아이디어는 표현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망상으로 끝난다. 내 아이디어를 사랑해야 한다. 아이디어를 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말은 다른 사람이 훔쳐가지 않도록 머릿속에 <clears throat> 숨기라는 의미가 아니다. 아이디어를 내 것으로 만들려면 아이디어를 세상에 내놓아야 한다. 밖으로 드러낸다는 의미는 당신의 아이디어가 세상에 존재한 것을 증명하는 일이다. 아이디어 그 자체에는 가치가 없다. 아이디어는 개인의 생각이지만 실행해야만 가치가 생긴다. 연구 사키를 활용하여서 생각나는 것을 전도해보자. 대체로 시작은 어렵다. 그러나 안심하자. 잘 되지 않아도 괜찮다. 왜냐하면 실패 그 자체가 다음 연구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세상에 내놓는 아이디어는 <clears throat> 완성형이 아니어도 괜찮다. 생각에서 출발해서 점점 다양한 형태로 바뀌어간다. 처음에는 구체적이지 않지만 실행하겠다는 마음을 먹으면 필연적으로 점점 형태를 갖추기 시작한다.
아이디어는 어디까지나 시작이다. 생각한 것을 아이디어가 숙성될 때까지라는 식으로 미루면 결국 머릿속에서 머물다 끝난다. 우리가 떠올린 생각은 이미 누군가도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서두르는 것이 좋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세상에 내놓는 사람이 그 아이디어의 사유권을 갖는다. 나를 막는 부끄러움과 마주하기. 아이디어를 실행할 때 방해하는 것은 뭔가? 아이디어를 만드는 센스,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프레젠테이션, 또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경제력. 정답은 내 안에 숨은 부끄러움이다. 우리는 누군가에 보여주기에는 자신 아이디어가 아직 부족하다고 느낀다. 나 또한 다르지 않다. 스스로 하지 못하는 이유를 능숙하게 나열하는 데 대부분 부끄러움이 원인이다. 부끄러움은 이상적인 자신과 현실의 차이 때문에 생긴다. 이상이 높으면 높을수록 현실과 비교해서 부끄러움에 커지게 마련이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는 엄청난 <clears throat> 덫이 숨어있다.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고 싶은 사람일수록 그것을 실현하려 할 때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느낀다. 자신이 지향하는 기준이 높을수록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쓸모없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상태를 남에게 드러내는 것에 민망해야 한다. 아직 멀었거나 준비가 부족하다는 생각으로 자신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벽처럼 단단한 부끄러움을 극복해야 할까? 이제부터는 부끄러움을 마주하는 방법을 바꿔보자. 지금 부끄러움을 느낀다면 그것을 새로운 것에 도전했다는 증거다. 그로 인해서 기회가 생겼다는 증거다. 쓸데없는 아이디어라고 하지는 않을까? 형편없는 아이디어 때문에 이런 엉뚱한 생각은 오히려 공포심을 부추긴다. 수많은 이노베이션을 일으킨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스탠퍼드 대학 졸업해서 Stay hungry, stay foolish, stay foolish는 바보가 되어라 라는 말인데 나는 남들이 보기에 바보 같은 짓을 해라 라고 해석한다. 엉뚱한 아이디어는 남들이 하지 않으니 오히려 그 기회가 될 수 있다. 길을 잃었을 때 역으로 부끄러운 방법을 선택하는 자세는 시작을 두려워하는 당신의 등을 밀어줄 것이다. 부끄러움은 꽤 깊이 있는 주제이다. 이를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부디 내 졸작인 창피하지만 일단 해봅니다 라고 한 것을 읽어보기를 바란다. 도전에 대한 심리적인 부담감이 분명히 줄어들 것이다. 엉뚱한 아이디어에는 기회가 숨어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외계인, 뭐든지 좋아요 외계인, 왜요 외계인과 사귀는 방법. 이 지구에는 세 종류의 외계인이 있다. 하지만 외계인, 뭐든지 좋아요 외계인, 왜요 외계인. 이들은 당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때 그 모습을 드러낸다. 그렇다면 이 셋 중에서 가장 가깝게 지내야 할 외계인은 누구일까? 이 외계인은 당신의 아이디어에 하지만 이러며 톤을 단다. 하지만 예전에 <clears throat> 비슷한 아이디어가 있어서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별로야 라며 위험하다느니 하지 않은 편이 좋다느니 이유를 늘어놓으며 당신의 의욕을 빼앗는다. 그러나 안심해도 좋다. 이 외계인은 본인에게도 미안하지만 거리를 두자. 보답은 바라지 말자. 중요한 존재. 왜요? 외계인은 뭐든지 좋아요 외계인. 이 외계인은 당신의 아이디어를 듣고 좋아요 라고 말하며 부추긴다. 하지만 과도한 기대는 금물이다. 언뜻 보기에는 그들이 응원하는 듯이 보이지만은 당신을 위해서 무언가 해주지는 않는다. 좋다고 말만 할 뿐 당신은 대부분은 당신을 위해서 움직이지 않는다. 좋아요 외계인과는 거리를 두지 않아도 괜찮지만 그렇다고 무언가를 바라서도 안 된다. 상대방이 너무 기대하면은 결국 나를 응원한 게 아니었어 라며 실망하게 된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는 것도 나, 그만두는 것도 나라는 인식으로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 중요하다. 왜요 회계. 이 외계는 무슨 일이든 왜요 라고 묻는다. 만나는 순간 기가 눌리고 조금은 괜찮을 것이다. 계속 반대하고 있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이다. 왜? 라는 질문을 계속 받으면 누구라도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지만은 셋 중에서 가장 가깝게 지내야 하는 외계인이다. 언뜻 보기에 반대하는 듯이 보이는 이 외계인의 질문에 대한 답을 의미 있는 일이다. 질문은 흥미가 없으면 나올 수가 없다. 적어도 당신의 아이디어에 흥미를 갖고 있다는 증거다. 질문은 언제나 당신의 생각을 깊게 만들어준다. 아이를 생각하는 일은 언제나 스트레스다. 그래서 혼자서는 그 누구도 나서지 않는다. 질문하는 쪽도 귀찮은 건 마찬가지. 적당히 좋다고 말하며 끝낼 수 있는데도 일부러 질문하는 것이다. 그러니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왜요? 외계인을 가까이 하자. 그리고 당신도 들에게, 시인들에게 이런 외계인이 되어야 한다. 좋아요. 무언가 합시다 라는 말에 담긴 <clears throat> 수동적인 자세. 무언가 합시다 라는 아이디어를 실현할 때 재미있는 걸 합시다 라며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 무언가 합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무시해야 한다. 안타깝지만 대부분의 시간 낭비일 때가 많기 때문이다. 나도 이런 사람을 1년에 몇 명씩 만나는데 이때 내가 하는 행동은 두 가지다. 저도 하고 싶어요 라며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끝내든가 아니면 곧바로 구체적으로 제안하고 다음날 워드로 정리한 간단한 기획서를 보낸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절대로 실현할 수 없다. 무언가 재미있는 일을 같이 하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소극적인 사람일 때가 많다. 무언가라고 말하는 시점에는 무언가 제안해 주세요 라는 뜻이 있기 때문이다. 즉 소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것이며 자신은 시키는 일만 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지금까지 경험상 이러한 사람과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잘 진행된 적이 없었다. 둘 다 주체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나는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하자는 제안을 받고 시작했다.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비록 먼저 제안하긴 했지만 나를 의지하겠다는 생각이 크게 작용했다. 그러기에 이 구조에는 둘 다 자기 일로 만들기 어렵다. 무언가 재미있는 것을 합시다 라는 제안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다. 둘 다 수동적인 자세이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로 잘 살릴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도 무언가 재미있는 것을 합시다 라는 두루뭉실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어쩌면 이 말은 프로젝트를 실패로 만드는 저주의 말일지 모른다. 모처럼 생긴 인연과 인력을 쓸모없게 만드는 말이다.
무언가 합시다 라는 말에 담긴 수동적인 자세에 조금 피곤했나봐. 깜빡 졸았군요. 책을 읽으면서. <laughs> 자, 여기서 정리를 하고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어떻든 넘어가서 이 핵심이 거의 다 이제 다 읽어가니까 자, 무시해야 된다는 거죠. 시간적으로 낭비하지 않도록 해보자라는 상대의 아이디어를 생각한 사람이 그 아이디어를 실현해야 할 사람이다. 아이디어를 생각한 사람은 자신이 하고 싶은 프로젝트일 때 적극적이다. 그렇지. 자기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서 하고자 하는 의욕과 의지가 있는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그 멘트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려운 상황이야말로 아이디어의 보물 창고다. 지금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비관하지 말자. 잘 풀리지 않을 때 아이디어가 넘치는 법이다. 어려운 상황이 있다는 것을 또 연구할 여지가 많다는 뜻이기도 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려운 상황은 최고의 콘텐츠가 된다. 근데 한 가지 일에 매몰되지 말자. 한 가지 일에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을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적어도 3개 정도를 병행한다라는 거죠. 그렇지. 다양한 프로젝트 있어야 의욕을 유지하고 뇌도 자극할 수 있다. 실증은 창조의 입구다. 실증은, 그리고 시인은 다니카와 슌타로는 인터뷰에서 당신에게 창조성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매사에 실증을 느끼는 힘이다 라고 했다. 실증이란 난 상태와 창조성이 무슨 상관일까? 실증이 났다는 말은 지루하고 더는 할 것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 하지만 질 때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 서서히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 다른 방법을 시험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진다. 1920년에 만든 창조성이 탄생하는 네 단계에서 창조성이 탄생하는 상고를 준비기, 배양기, 발현기, 검증기로 분류했다. <clears throat> 준비기는 토대가 되는 정보나 지식을 받아들이고, 배양기는 적극적으로 문제를 탐구한 뒤에 문제에서 한 발짝 떨어져 점검하고, 발현기는 아이디어가 탄생하고, 검증기는 아이디어의 유용성을 검증한다. 이때 준비기에서 배양기로 옮겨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실증의 심리 상태이다. 실증이라는 상태를 살펴보기에 앞서 뇌 기능을 먼저 알아보자. 이제까지 우뇌가 창조성을 담당하고 좌뇌가 논리성을 담당했다라는 것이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상식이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뇌의 좌우가 아닌 뇌의 모드에 따라서 기능이 바뀐다고 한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 뇌과학자 로저 비타의 그래서 2018년의 연구에 따르면 뇌에는 세 개의 네트워크가 존재하며 창조적인 사람은 이를 능숙하게 바꾼다고 한다. 창조적인 사람은 발상은 집중의 상태와 멍하게 있는 상태를 번갈아 오갈 때 뇌의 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싫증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 싫증을 느끼는 순간순간 스마트폰이 흥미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싫증이 나기 어려운 시대를 사는 만큼 의식적으로 싫증의 부분부터 연구를 시작하자. 내 호기심 포인트를 자극하기. 아쉽게도 나의 성장은 자신만이 도울 수가 있다. 어떤 자극을 주어야 자신이 성장하는지, 반대로 어떤 상황에서 좌절하는지, 그리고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것을 찾아보자라는 거죠. 흥미가 없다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 뇌는 완전히 생각을 멈춰버린다. 흥미가 없다라고 나를 격려하는 사람은 나, 내 마음을 보듬는 사람도 나이다. 행동을 기획화하여 습관으로 만들어보자. 습관을 만들면 인생이 바뀐다라고 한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사람은 습관으로 만들어진다. 습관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했네요. 내 수행은 66일이 지나고 이제 곧 2년이 된다. 지금까지 꾸준히 한 비결은 습관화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행동을 기획하는 연구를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습관화에는 최소 18일, 최대 254일이 걸리며 평균적으로 66일이 걸린다라고 밝혔는데 2009년에 그 연구에서 그렇게 했네요. 내 수행은 행동에 이름을 붙여오면 그 행동에 대한 심리적인 부담감이 줄어든다. 이름을 붙이는 행위는 주제를 정하는 것과 비슷하다. 당신의 습관화하고 싶은 행동이 있는가? 그렇다면 그 계획에 타이틀을 붙여보기 바란다. 셀카 수행, 미라클 모닝, 별거 아닌 해시태그가 당신 인생을 바꿔줄 습관이다. 습관화하고 싶은 행동에 이름을 붙이면 심리적인 부담감이 줄어들고 습관화가 쉬워진다는 거죠. Task가 아니라 프로젝트로 인정하기. 그 업무 기술책을 읽으면 매일 아침에 처리해야 할 task를 적어두고 처리하기라는 문구를 자주 볼 수가 있는데, 매사를 task로 인식하면은 근시안적인 시각을 가질 위험이 있다. 그래서 task라는 말은 원래 컴퓨터 용어로 컴퓨터상으로 처리하는 업무의 최소 단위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후에 비즈니스 업계에서도 해야 할 일이나 주어진 일이라는 의미로 사용했다. Task. 이 task의 반대말로 프로젝트. 그 어원은 프로젝트. 글자 그대로 이 미래를 향해서 던진다는 것이다. 매사를 task로 인식하면 필연적으로 했다 또는 못했다, 성공, 실패 기준을 보게 된다. 프로젝트는 미래를 대비한 연구이다. 따라서 프로젝트는 끝이 없다. 끝이 없으니 했다 또는 못했다와 성공 또는 실패도 없다. 내가 끝내지 않는 한 끝없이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정점은 진행하는 동안에 무엇을 해도 성립한다는 것이다.
얼마 전 트위터에서 어떤 여자분의 이야기를 한 것이 프로젝트로 받아들이기에 부부의 갈등을 낳는 원인이라고 하는 고찰인데, 예를 들어서 아이를 데리고 외출할 때 나를 포함해 많은 남편은 기저귀 준비 오케이, 갈아옷을 오케이, 물통 오케이, 그리고 내가 할 때 전부 오케이라고 생각하며 할 일을 끝내면 스마트폰을 들여다본다. 이 모습을 보고 아내는 빨래 너는 좀 도와줘라고 화를 낸다. 그런 남편은 자기가 할 일은 다 끝내두고 생각해서 여기서 반발한다. 그렇게 말다툼이 시작되고 모처럼 외출의 시작부터 엉망이 된다. 남편의 외출 준비를 task라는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달리 가사를 프로젝트로 본 아내는 외출하면 세탁물이 늘어나니까 빨리 빨래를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다. 매사를 프로젝트 단위로 파악하면 본인이 생각했던 했다 또는 못했다와 성공 또는 실패의 개념도 바뀐다. 그런 훨씬 주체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 task는 정해진 업무를 하는 것이고 프로젝트는 무엇을 할 건지 생각하고 하는 것이다.